요즘 주식시장 정말 이상하지 않으세요? 마치 조울증에 걸린 것처럼 하루는 막 폭락했다가 다음 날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폭등하고 정말 예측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아니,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정말 딱 며칠 사이에 벌어진 일입니다. 금요일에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관세 올린다는 말 한마디에 나스닥이 그냥 3.6%나 곤두박질 쳤거든요. 그런데요, 주말 딱 지나고 월요일이 되니까 그가 살짝 태도를 바꿨다는 소식에 시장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2.2%가 확 뛰어오릅니다. 아니, 어떻게 시장이 이렇게 하루아침에 천국과 지옥을 오갈 수 있는 걸까요? 어쩌면요, 우리가 시장을 그냥 하나의 덩어리로 보고 있다는 것, 바로 그게 문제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분석에서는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혼란을 좀 명쾌하게 설명해줄 아주 흥미로운 이론 하나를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해요. 먼저 시장이 왜 이렇게 감정 기복이 심한지 한번 짚어보고요. 그리고 세계의 경제라는 좀 새로운 안경을 한번 써볼 겁니다. 이 안경을 쓰면 뭐가 보이냐면요. 지금 막 불타오르는 AI 붐, 그리고 우리 일상과 아주 밀접한 실물 경제, 마지막으로 아주 아슬아슬한 투기적 거품, 이렇게 세 가지 다른 세상이 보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일 중요한 질문이죠. 그래서 이 분열된 시장에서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가? 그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 혼란의 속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오늘 우리가 길잡이로 삼을 건요, 월스트리트의 아주 유명한 분석가죠. 짐 크레이머의 이론입니다. 그가 제시하는 이 프레임워크를 가지고 지금 시장을 한번 재해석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짐 크레이머의 주장은 사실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뭐냐면 지금 월스트리트는 더 이상 하나의 통일된 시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성격이 완전히 다른 세 개의 경제가 그냥 한 지붕 아래 따로따로 돌아가고 있는 말 그대로 분열된 시장이라는 거죠. 자, 그가 시장을 어떻게 나누냐면요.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진짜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들이면서 4차 산업혁명을 이끌고 있는 AI 엔진 경제. 두 번째는 금리 좀 내려달라고 아우성치는 힘들어하는 실물 경제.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거 좀 위험하죠? 닷컴 버블 붕괴 직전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 투기적 거품 시장. 중요한 건 이 세 시장이 완전히, 정말 완전히 다른 규칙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이론이 그냥 그럴듯한 말인지 아니면 진짜 현실을 꿰뚫어 보는 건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첫 번째 엔진, 바로 AI 붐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레이머가 말하는 이 AI 경제는요, 그냥 앞으로 잘 될 거야 하는 막연한 기대감이 절대 아닙니다. 실제로 숫자가 증명하고 있어요. 2022년 말부터 지금까지 S&P 500 전체 수익의 무려 75%가 여기서 나왔을 정도니까요. 이건 뭐 확실한 성장 동력인 거죠. 그래서 이걸 4차 산업혁명이라고까지 부르는 겁니다.
그럼 이 혁명을 이끄는 선수들이 누구냐? 뭐 다들 잘 아시는 이름들입니다. 엔비디아, 브로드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바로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맨 앞에서 이 시장을 끌고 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바로 여기에 이 이론이 그냥 이론이 아니라는 결정적인 증거가 나옵니다. 자, 화면 한번 보시죠. 바로 그 문제의 월요일 브로드컴 주가가 어떻게 됐을까요? 오픈AI랑 계약했다는 소식 딱 하나 나왔는데 주가가 9.9%. 와, 거의 10%가 하루 만에 폭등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 열기가 엔비디아나 온세미컨덕터 같은 다른 반도체 주식들한테까지 그대로 옮겨 붙었습니다. 보세요. 이게 바로 AI 경제라는 엔진이 다른 시장하고는 상관없이 혼자서 얼마나 강력하게 돌아가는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경제로 넘어가 볼까요? 분위기가 확 달라질 겁니다. 이쪽은 AI와는 다르게 우리 대부분의 실제 생활과 아주 직접적으로 연결된 경제 이야기입니다.
크레이머는요, 소매, 주택, 운송 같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실물 경제가 지금 심각하게 고통받고 있다고 진단해요. 높은 금리 그리고 인플레이션 때문에 정말 힘들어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연준이 제발 금리 좀 내려주기만을 기다리는 상황이고요. 근데 설상가상으로 정부 셧다운 때문에 경제 데이터까지 안 나오니까 월스트리트는 지금 말 그대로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태에서 장님 비행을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증거가 또 나옵니다. 마치 크레이머 이론이 맞다고 증명이라도 해주려는 듯이요. 바로 그 월요일 산업경기의 바로미터라고 불리는 패스널이란 회사가 있거든요. 이 회사 주가가 어떻게 됐을까요? 화면에 보이시죠? 무려 7.5%가 폭락했습니다. 이유가 뭐였냐고요? 딱 하나, 산업 생산이 부진해서였습니다. AI 경제 쪽이랑은 완전히 다른 세상 이야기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긴 정말 가장 예측 불가능하고 상식이 통하지 않는 그런 곳입니다.
이 시장은요, 회사가 돈을 얼마나 버느냐, 즉 실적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미래에 대한 뻥튀기 된 기대감, 그리고 과대 광고만으로 주가가 움직이는 곳이에요. 크레머는 이렇게 수익도 거의 못 내는 회사들의 돈이 몰리는 걸 보면서 이건 딱 닷컴 버블 붕괴 직전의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위험한 거품이 터져서 모든 걸 망가뜨리기 전에 제발 멈춰야 한다고 아주 강력하게 경고했죠.
크레이머가 여긴 정말 위험한 거품 시장이다라고 딱 짚어서 얘기한 회사들이 바로 블룸에너지, 아처 에비에이션, 팔란티어 같은 곳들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숫자가 그날의 진짜 하이라이트였습니다. 플러스 26.5%. 믿어지세요? 크레이머가 그렇게 위험하다고 경고했던 바로 그 회사 블룸 에너지가 하루 만에 26.5%가 폭등한 겁니다. 뭐 엄청난 실적이라도 발표했냐고요? 아니요. 그냥 새로운 파트너십 맺었다는 뉴스 딱 하나 때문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어떤 논리나 이성도 통하지 않는 투기 시장의 광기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당연히 이런 말도 안 되는 움직임은요, 일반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엄청난 혼란, 심지어 분노까지 일으키고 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인 레딧의 한 사용자가 남긴 글이 지금 이 심정을 정말 기가 막히게 표현하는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요즘 시장은 주식 가치를 제대로 분석하려는 사람들은 바보 만들고 말도 안 되는 뜬구름 잡는 소리 믿는 사람들한테는 돈벼락을 안겨주고 있다. 정말 허탈한 심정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자, 그럼 이 모든 걸 지켜본 우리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혼란 속에서 투자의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 걸까요?
결국 핵심은 딱 이겁니다. 우리가 앞에서 길게 살펴본 그 월요일 하루가 짐 크레이머의 세계의 시장 이론을 정말 완벽하게 증명해준 셈이죠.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처럼요. 바로 같은 날 똑같은 시장 안에서 AI 관련주는 오르고 실물 경제 관련주는 내리고 투기적인 주식은 폭등했습니다. 이건 뭐 한 지붕 아래 세 가족이 완전히 딴 세상에 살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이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아주 분명합니다. 이제 더 이상 시장이 좋으면 다 같이 오르고 나쁘면 다 같이 내린다는 옛날 공식은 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 투자자들은 어떤 회사를 볼 때 이 회사는 과연 세계 경제 중에서 어디에 속해 있는가, 이걸 가장 먼저 물어야 한다는 겁니다. 숲 전체를 보려고 하지 말고 각각 다른 규칙으로 돌아가는 세 개의 다른 숲을 구별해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여기 세 개의 완전히 다른 규칙을 가진 시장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게임의 룰을 따르고 계신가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새로운 틀을 가지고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시장을 다시 한번 진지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